안녕하세요 여러분. 긴급 속보. 김다현 KBS 연기대상 생방송 갑자기 취소된 충격적인 이유는? 전국의 시청자들, 팬들, 그리고 방송 관계자들까지 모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KBS 연기대상 생방송이 갑자기 취소되고 그 대신 녹화 방송으로 변경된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소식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 과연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다현의 팬들은 물론 연기대상 축하 무대를 기다리던 모든 이들의 기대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방송 일정 변경을 넘어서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방송에서 녹화로의 급격한 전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원래 케이비에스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이었던 연기대상. 김다현은 그 무대에서 축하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었고, 이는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계획이 뒤집히고 갑작스럽게 녹화 방송으로 변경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과연 무엇이 김다현의 출연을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시켰을까요? 정확한 이유는 아직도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방송사 측은 공식적으로 이 변경이 방송사고와 관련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이 예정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에 대해 많은 이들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팬들이 예상했던 생방송 축하 무대를 놓치게 되자 실망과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안공항 제주 항공사고 연기대상 일정에까지 영향 미친 이유는? 케이비에스 측은 급히 변경된 방송 편성의 이유로 최근 있었던 제주 항공사고를 언급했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 방송사 측은 연기대상과 관련된 여러 일정에 대해 재조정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다현은 사고와 관련된 상황에 동참하기 위해 생방송에서 불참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고는 사실 그 자체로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당시 제주공항에서의 긴박한 상황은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연기대상이라는 큰 이벤트의 일정까지 영향을 받게 되자 방송 관계자들은 그 무엇보다 안전과 상황을 우선시하기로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사와 관계자들이 내린 결정을 비난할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그 여파로 생방송에서 기대하던 무대가 취소되자 팬들은 김다현의 축하 무대를 볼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다현의 생방송 무대, 이제 볼 수 없는 걸까? 김다현의 팬들에게는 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김다현이 출연하기로 했던 축하 무대는 이젠 생방송으로 볼 수 없다는 사실을 전해들은 팬들의 실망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사 측은 김다현이 축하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전히 강조했습니다. 사실상 김다현은 팬들에게 중요한 순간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었고, 무대가 방송 일정에 맞춰 재조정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었겠지만, 생방송에서 이를 보여주지 못하는 점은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케이비에스 측은 김다현의 축하 무대가 결국 방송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 시점과 정확한 방송 일정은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그렇다면 언제 김다현의 무대를 볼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던지며 기다림의 끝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김다현, 올해 마지막 무대 준비 중. 김다현은 올해 마지막 무대인 만큼 어느 때보다 더 뜻깊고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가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기대하며 기다려왔지만, 예상치 못한 방송사 측의 변경으로 그 무대가 생방송에서 실시간으로 공개되지 않게 된 상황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은 여전히 그 무대에 대한 열정과 준비를 소홀히 하지 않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팬들은 비록 방송 일정이 변경되었지만 이 준비한 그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겠다는 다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방송사 측의 후속 발표, 추후 일정은 어떻게 될까? 케이비에스 측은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관련 녹화 방송에 대한 구체적인 편성 일정을 추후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는 김다현의 생방송 무대는 결국 언제 공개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풀기 위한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만 했습니다. 방송사 측은 팬들에게 가능한 빨리 구체적인 일정을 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정확한 방송 일정을 확정 지을 수 없는 상황인 만큼 팬들은 언제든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김다현의 미래와 그녀의 축하 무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까? 김다현이 연기대상에서 펼칠 축하 무대는 분명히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순간이 될 것입니다. 비록 생방송에서 그 무대를 바로 볼 수 없게 되었지만 김다현이 준비한 무대는 여전히 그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팬들에게는 큰 기쁨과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김다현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준비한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 무대가 방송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전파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그녀가 이 순간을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을 했을지 열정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현의 축하 무대가 방송을 통해 그 자체로 감동을 전달할 순간을 기대하며 그녀의 팬들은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중요한 것은 팬들이 김다현을 믿고 그녀의 무대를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비록 현재는 방송 일정에 변화가 생겼지만 김다현이 그 무대를 보여줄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마음은 변함없고 그들의 기다림은 결국 김다현의 감동적인 무대와 함께 보상받을 것입니다. 김다현의 축하 무대가 어떤 형태로든 방송을 통해 공개될 날, 그 순간이 얼마나 특별한 시간이 될지. 그날까지 팬들은 변함없는 열정으로 그녀의 성공을 응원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